안녕하세요. 먼저 지난번 런지 영상에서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댓글을 보면 도움이 되셨다라는 분들도 계시고 도움이 이제 조금 잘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그건 유튜브를 통해 운동을 알려주는 스킬이 부족해서 그렇지 않을까, 그 스킬은 제가 조금씩 노력해서 조금씩 나아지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에서 가장 기분이 좋았던 게 어머님이랑 좋은 경험을 공유해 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댓글을 봤을 때 저는 사실은 이 영상을 찍고 뭐 올리고 반응을 잘 보진 않았는데 되게 좀 보람이 있더라고요. 하루 종일 며칠 동안 기분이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시작하기에 앞서 지난주 토요일이 7월 5일입니다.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에 남매 두 분이 헬스장에 오셨는데 이걸 가지고 동생분인 것 같아요. 동생분이 이렇게 좀 악력기처럼 이제 쓰시는 것 같은데, 이거는 근데 악력기가 아니고 이런 바벨을 클립을 끼우는 거예요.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금방 가셔가지고 제가 못 알려드렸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는 거고요. 오늘은 알려드릴 게 한 발로 운동하는 데드리프트입니다. 원래 데드리프트라는 운동은 양발을 이용해서 운동을 하시는데, 이 한 발로 운동을 하는 데드리프트는 다른 운동에 비해서 시작하기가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어떤 게 유리하냐면 운동하는 부위에 자극을 느끼기가 좀 더 쉽고요. 그리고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고관절을 사용하는 운동에 감을 잡기가 좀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이 한 발로 운동하는 것들을 감을 잡는다라고 하시면 나머지 고관절 운동도 조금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발로 데드리프트 하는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사람들은 내가 만약에 왼발을 운동을 한다라고 하시면 이쪽 부위가 저희가 타겟인데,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손을 잡고 내가 내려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려갔다 이제 올라오시는데, 이게 어렵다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행동하는 건 똑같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발의 중심을 유지하고 이렇게 숙였다가 올라오시면 돼요. 다시 숙였다가 올라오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한 번에 이제 배우는 동작인데 저처럼 하기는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뭐 이제 이런 의자도 있을 테고 폼 롤러도 있을 테고 하시니까 내가 중심을 잡는 용도로만 사용을 하시고 운동하는 다리 옆에다 두시고 너무 멀리 가실 필요도 없고 그냥 중심을 잡는 용도로 두시고 왼발 운동을 하신다. 그럼 왼쪽 엉덩이 밑에를 운동을 하신다. 발의 중심이 저희가 서 있는 것처럼 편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내가 운동을 할 때 저희 데드리프트 할 때 무릎에 이제 방해가 되시면 안 되잖아요. 엉덩이부터 뒤로 빼는 거잖아요. 얘를 행동을 하실 때 고관절을 먼저 빼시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엉덩이를 뒤로 뺐다. 그리고 뺀 만큼 상체가 앞으로 숙여주시면 알아서 늘어나는 느낌이 드시거든요. 이때 팔의 힘을 최대한 빼시고 늘어나는 부위로 내가 바닥을 밀어서 일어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뒤로 뺐다가 일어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또 늘어나는 느낌이 든다? 일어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폼 롤러가 없다. 그러면 집에 식탁에 뭐 의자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 여기 잡고 균형만 잡는 용도로 하고, 그리고 다시 똑같이 내려갔다 일어나시면 돼요. 다시 내려갔다 일어나시면 돼요. 이 동작을 할 때 당연히 중심이 앞으로 쏠리면 안 되고 뒤로 쏠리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운동을 하는 게 한 번에 동작이 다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럴 때는 나눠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나눠서 한다라는 게 내가 이 행동을 잘 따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잘 못 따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잘 못 따라 한다 라고 하면 부분적으로 동작을 짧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괜찮다, 느낌이 온다. 그러면 이제 다리도 들고 상체도 숙여보는 거예요. 이 정도도 괜찮다. 다시 조금 더 내려가 보시는 거예요. 괜찮다. 그러면 내가 이제 완전히 동작을 한 번에 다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동작을 연습을 하시고 나서 내가 이 중심을 잡는 것도 다 괜찮아진다라고 하시면 이 손에 중량을 들고 운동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중량을 들고 운동을 하시는 거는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자리를 이동하겠습니다. 중량을 들고 한발 데드리프트 하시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 중량을 들고 운동을 하실 건데 항상 헬스장이든 집에서든 가정에서든 물건을 드실 때 허리를 구부려서 드시는 것보다 내가 상체를 세우시고 앉았다가 그리고 그대로 똑같이 다리 힘으로 일어나시면 허리가 다칠 일이 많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중량을 들고 항상 이제 운동하실 때는 이 무게가 내 몸에 최대한 붙어야 되거든요. 중심을 잡고 내가 힙을 뒤로 빼는 거예요. 내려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고 늘어났다. 그러면 이제 다리를 바닥을 밀어서 일어나실 겁니다. 다시 똑같이 늘어났다. 일어나실 겁니다. 내가 이 동작을 하셨을 때 숙였을 때는 허벅지 뒤와 엉덩이가 늘어나는 느낌이 드셔야 되고요. 그리고 올라올 때는 늘어나는 부위에 힘을 최대한 준 상태에서 일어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같은 손에 이제 같은 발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뭐 반대로 잡고 동작을 천천히 하셔도 되고, 이 운동을 하실 때 최대한 흔들림 없이 조금씩 조금씩 연습을 해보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동할 때는 관절이나 뭐 이제 다른 불편한 부위에 부담이 없으셔야 되고요. 운동하는 부위 근육의 자극을 최대한 느끼면서 운동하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런지 영상에서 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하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은 이제 조금 서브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집에 이런 걸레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 이걸 바닥에 두세요. 운동하는 다리에 힘을 빼고 얘를 조심히 슬라이딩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심히 밀 거예요. 그리고 앉으세요. 그리고 다리의 힘으로 일어나 보세요. 다시 앉을 거예요. 일어날 거예요. 이게 힘들다. 손잡이를 잡으시면 돼요. 손잡이를 잡고 뒤로 빼고 앉았다가 일어나시면 돼요. 가정용 의자나 있으시죠? 여기에 중심을 잡고 똑같이 내려가 보세요. 늘어났다. 똑같이 일어나시는 거예요. 일어날 때는 뒷다리 힘을 끌어서 슛 하듯이 일어나시는 게 아니라 힘을 빼고 일어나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꾸 중심이 계속 앞으로 가신다 라고 하셨을 때 이런 뭐 벽이나 가까운 곳에 저희가 붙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벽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내가 계속 이 머리가 가까운 상태에서 엉덩이를 계속 밀어내려고 하시면 돼요. 일어나실 거예요. 다시 머리가 가까운 상태에서 일어나실 거예요. 몸이 뒤로 밀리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처럼 설명을 해드린 것처럼 완벽하게 동작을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운동을 하실 때 내가 가동 범위가 되는 만큼만 운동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 운동 알려드리는 건 여기까지 알려드리고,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영상을 다른 걸로 예시를 들자면 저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청소년은 없고 다 성인인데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운전을 한다라는 과정을 하면 면허증을 따고 운전을 했을 때 저희가 익숙치가 않아서 막 진짜 막 운전을 잘하려고 하지 않잖아요. 긴장감이 되게 많은 상태에서 운전을 하는데 운동도 약간 운전이랑 비슷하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너무 저희가 막 초보자인데 되게 경력자처럼 카레이서처럼 운전을 하려고 하진 않잖아요. 근데 이 운동은 좀 그 감을 잡기가 되게 힘들기 때문에 좀 운동하시다가 건강하려고 하는데 다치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조금씩 운동하면서 내 몸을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운전하다가 자동차가 고장나면 정비소를 가잖아요. 근데 운동을 하는데 이제 내 몸이 좀 이상한 것 같다. 그럼 병원 가서 확인해 보시고 내 몸 상태를 조금씩 알아가면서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